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안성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안성김씨의 본관은 그 경기도의 안성입니다. 옛날에는 유기로서도 유명했는 동네인데 지금도 아주 살기 좋은 고장입니다. 그리고 시조는 김재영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안성김씨의 시조입니다. 안성김씨는 신라 내몰왕의 구세손인 김재영의 후예로 전하고 있습니다. 안성김씨 족보 기록에 의하면 김재영은 진덕여왕 때 백제와의 싸움에서 큰 공을 세워가지고 안성군에 봉해졌다고 하며, 그의 후손 중에 김돈은 고려 고종 때 진사로 문과에 급제하여 예부시랑 한림학사를 거쳐서 금자 광록대부에 올라 상서 제복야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아주 높은 벼슬을 다 했는 분입니다. 그리하여 후손들은 선조의 출생지인 안성을 본관으로 삼고 김돈을 일세조로, 그리고 김재영을 시조로 받들어서 안성 김씨 문호를 열게 된 것입니다. 안성김씨 집안에도 집안의 역사가 오랜 때문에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유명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인터넷에 다 기록이 되어 있고 또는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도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감찰의사를 지냈는 김유성 이어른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불망언동이라. 항상 말과 행동을 조심해서 아무 따나 하지 말고 망연된 행동을 하지 말아라. 말과 행동을 조심하면은 어떤 사람도 다 인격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른의 말씀대로 망연된 행동을 하지 마라 하는 것을 가슴에 꼭 새기기만 좋을 겁니다. 이 시간에는 안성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